오늘은 위기를 대처하는 세 가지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진면목은 평안할 때보다 위기의 순간에 잘 드러나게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말이 아닐까 합니다. 성도가 그 신학의 진면목을 보이는 때도 평안할 때보다는 위기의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위기와 고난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시고 연단시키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위기를 어떻게 맞이하느냐, 어떻게 대응하느냐는 성도의 삶에 정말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위기 가운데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고 그것을 훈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위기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신앙으로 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귀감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기를 대처하는 성도의 태도에 대한 좋은 기준을 발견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위기를 맞이하는 성도의 태도 첫 번째, 무엇보다 주님이 첫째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첫째가 되어야 합니다. 자, 먼저 앞부분의 상황을 잠깐 보시면 바울은 재판 과정에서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를 하게 되고 베스도가 이것을 수락해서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 지금 배를 타고 로마를, 로마로 이동을 하고 있는 과정 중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앞부분이 이십칠 장 사 절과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바울이 탄 배의 항해가 순탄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이 배는 돛을 펴서 항해하는 형식이었기 때문에 바람의 방향이 중요했고 그래서 항해 시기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바울이 탄 배의 상황이 날씨의 변동으로 바람의 방향이 배가 가고자 하는 방향과 맞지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항해 일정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원래 계획했던 루트로 가기도 굉장히 어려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계속 밀려서 겨우 이제 미항이라는 항구에 정박을 하게 되는데, 당연히 이 미항이라는 곳은 이 배가 원래 계획했던 루트가 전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여러 날 항해를 해서 지친 상태였기 때문에 바울 일행과 이 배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미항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게 오늘 바로 전까지, 본문 바로 전까지 상황이고요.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하는데 이미 스케줄에 너무 차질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항해하기 매우 힘든 겨울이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시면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지났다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유대인의 대속죄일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 시기가 지났다는 것은 이미 겨울이 왔다는 의미입니다. 십 절을 보면 바울은 사람들에게 이 시기에 무리하게 항해하는 것은 위험하다. 그러니 이 미항에서 겨울을 지내자고 권면합니다. 겨울의 지중해는 북동풍이 강하게 불었고 태풍도 자주 발생했기 때문에 이때 당시는 배가 나무 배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약한 배로 항해를 하다가는 조난을 당하거나 파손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아무리 권면하고 얘기를 해도 사람들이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요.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자, 이유가 무엇이죠? 겨울을 보내기에 이 미항이라는 곳이 매우 불편한 조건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주 이 미항이라는 항구는 작은 항구였고요. 그래서 많은 여행객들이 머물기에는 적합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태풍이 불면 그 태풍을 정면으로 맞아야 함, 맞아야만 하는 곳이 이 미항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장과 선원들은 항해를 조금만 더 해서 베닉스라는 곳까지 이동해서 겨울을 보내자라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최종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 백부장은 바울의 말보다는 풍부한 항해 경험이 있는 선장과 선원들의 말을 더 신뢰해서 항해를 다시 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렇게 항해가 강행이 되었고 처음에는 항해가 굉장히 순조로워 보였지만 얼마 안 가서 그들은 유라굴로라는 엄청난 광풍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의 잘못된 선택이 배에 있는 모두를 죽음의 문턱으로 내몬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의 주장과 선원들의 주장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선장과 선원들은 그 배에서 누구보다 항해와 바다에 대해서 풍부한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그들은 바다에 대해서는 프로페셔널이었다는 것입니다. 전문가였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눈으로 볼 때는 어떻습니까? 그들의 한계는 거기까지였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노련한 프로, 아무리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다고 해도 예측이 불가능한 수많은 문제들을 우리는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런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경험만을 전적으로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겨울에 항해가 힘들다는 것은 이때 당시에 뱃사람이 아니어도 아는 상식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선장과 선원들도 지금 항해가 매우 위험하다는 사실을 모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지금 항해가 가능하다고 하면서 사람들을 위험한 지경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왜였죠? 자신들의 경험과 지식에 대한 자신감이 도를 넘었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바다 상식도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비해서 바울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저는 먼저 바울이 현실은 다 무시하고 하나님만 봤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첫 번째 메시지를 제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무엇보다 주님이 첫째가 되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은 우리 경험, 우리의 지식은 다 무시하고 다 버리고, 그죠? 하나님만 봐라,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도 결정에 도움이 됩니다. 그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오늘 바울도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참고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는 결정의 모든 것에 대해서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까? 가장 첫째가 무엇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 주님과 주님의 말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뒤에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 우리의 생각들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상황들과 현실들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순서가 뒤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선택의 일 번 기준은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바울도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의지했습니다. 선원들만큼은 아니었지만 바울도 선교를 통해서 항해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겨울의 항해가 얼마나 위험한지를 경험으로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지식이 그의 결정에 도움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런 결정을 결코 자기 경험과 지식만으로 결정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매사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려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바울은 성령님의 강력한 감동 가운데 사람들을 만류했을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 근거가 나와 있는데요. 이십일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지금 위기를 맞은 사람들 앞에서 왜 바울은 굳이 이 말을 먼저 하고 있을까요? 내 말 안 듣더니 쌤통이다 이런 의미일까요? 아니겠죠. 바울은 이미 출항의 순간부터 이런 일이 예견되어 있었다는 듯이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것은 바울의 주장이 어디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까? 성령님과의 긴밀한 교통 가운데서 나왔다는 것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나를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권면을 들어야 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바울은 언제나 주님과의 긴밀한 교제 가운데에서 자신의 경험을 세워서 가장 현명하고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의 말씀이 첫째 되는 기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항상 말씀이 일 번이 되고 주님이 일 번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의 경험과 지식이 뒷받침되는 것입니다. 선장과 선원들처럼 자기 경험, 자기 지식으로만 결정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다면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유라굴로 광풍에 나 혼자 맞서겠다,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맞서겠다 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디 자기 경험과 지식의 탑에서 벗어나셔서 주님이 늘 첫째가 되셔서 주 안에서 가장 지혜로운 결정 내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절망적인 위기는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기는 기회라는 것입니다. 어떤 기회입니까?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붙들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결국 무리하게 떠났다가 태풍을 만난 사람들은 고군분투했지만 풍랑은 오랜 시간 동안 거두어지지 않았습니다. 날이 어두웠고 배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 거의 모든 물건들이 바다에 버려졌습니다. 음식도 바닥을 보이고 있었고 처음에는 어떻게든 방향을 벗어나지 않기 위해 노력했지만 이제 그것마저도 불가능해졌습니다. 이십 절을 보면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절망적인 상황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바로 그 한계의 순간이 영적으로 보았을 때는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온전히 열릴 수 있는 기회의 순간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배에 있던 이 믿음이 없던 많은 사람들이 이때부터 바울의 말을 듣고 따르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붙들 것이 남아있지 않을 때 인간의 한계를 뼈저리게 인정하는 그 위기의 순간에 사람은 비로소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이 모두 평안할 때는 온전히 주님만을 따르는 영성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을 나도 모르게 의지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기 때문입니다. 즉 고난이 유익이 되는 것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는 간절한 믿음을 회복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고난 자체는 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운 과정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하나님과의 관계는 그 위기 가운데, 그 고난 가운데 더 정결하고 맑아지는 경험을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큰 위기는 반대로 주님만을 붙드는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저는 가능하다면 여러분이 큰 고난을 겪지 않고 신앙의 성숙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의 앞에 감당할 수 없는 위기가 찾아오신다면, 이 유라굴로 광풍이 찾아오신다면, 그때야말로 여러분이 신앙이 회복될 수 있는 기회임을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성도에게 다가오는 위기를 바라보는 올바른 영적 태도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믿음이 평강의 열쇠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자, 지금 바울은 사람들에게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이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을 살리겠다고 말씀하셨으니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눈으로 볼 때 사람들이 안심할 수 있는 변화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상황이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소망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배에 탄 사람 중 오직 바울만이 이때에 평강을 유지하고 소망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바울이 풍랑을 멈출 능력이 있었을까요? 아니죠. 바울이 생명이 끊어지는 위기 앞에서도 평강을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 배를 내가 구하겠다. 내가 너를 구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인의 능력의 근거는 오직 믿음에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가장 안전한 곳에서도 불안하고 두려워하지만 믿음이 있는 자는 목숨이 경각에 달린 상황에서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을 얻습니다. 왜일까요? 온전히 의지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능력과 나를 사랑함을 진실로 신뢰한다면 더 이상 두려움이 우리의 영혼을 주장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평안하십니까?
혹시 큰 위기의 때를 맞이하셔서 근심과 걱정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이런 상황인데 어떻게 걱정하지 않을 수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각자의 믿음과 신앙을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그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다시 일으켜 세우실 거라는 믿음이 있다면, 그래서 이 모든 상황도 주님의 뜻 가운데 있는 사실을 우리가 신뢰한다면, 믿는다면, 그렇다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이 단순한 진리 앞에 다시 서는 오늘 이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위기를 만났을 때 세 가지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이 가장 앞에 계셔야 합니다. 말씀을 가장 먼저 세우시고 그 위에 굳건히 서십시오. 둘째, 큰 위기는 나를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세우려는 주님이 주신 기회임을 영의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주신 믿음의 선물을 붙들고 의심 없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입니다. 이 복된 평강의 보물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의 신앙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